안녕하세요. 오늘은 날씨가 흐려 있네요. 비가 올려나? 비 온다는 예보는 없던데 비가 자주 와요. 저의 바위솔 많이 달라졌어요. 활짝이 많이 됐어요. 이거 보세요. 이 연화 바위솔이 자구가 말도 못하게 나와서 이렇게 하여금 늘어졌답니다. 어, 너무 웃자르지 않나 걱정했는데 단단해요. 떼글떼글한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항아리에다가 바위솔, 연화 바위솔, 이 위에 가운데 가운데 바위솔은 브루트와이, 이거는 블랙탑. 위에는 완전히 자구가 목도리를 둘렀어요. 뺑뺑 둘렀어. 예, 다 단단하니 탱글탱글하니 그래요. 이렇게 하여금 달라졌답니다. 어, 물양즙도 많이 활짝되어 있네요. 물양즙이 여기 텍트롬 바위솔, 빨, 이게 불그레한 것이 텍트롬 바위솔이고요. 그 위에는 능견 바위솔 자구 띄어다가 심어 놓은 거고, 이거 또 뺑뺑 둘러서 이거는 연화 바위솔 그냥 둘러서 꽂아 놨답니다. 이렇게 바위솔이 좀 많이 활짝이 돼 있고 좀 달라졌어요. 이제 땅맛을 알아갖고 활짝이 됐어요. 이렇게 이렇게 감나무가, 이 감나무가 진짜 이 감이 이거 보세요. 많이 땅에 떨어지네요. 어, 땅에 떨어진 게 많아요. 저 장미. 뭐 이 붉은 바위솔은 그 자리에서 한 십 년도 넘게 그 자리에 있었는데 자구를 떼어내도 떼어내도 다, 다시 꽉 차고 다시 꽉 차고 하네요. 그 붉은 바위솔 떼어서 여기다가 이렇게 옮겨 심었습니다. 또 금방 이렇게 땅 맛을 아네요. 피핀 바위솔. 피핀 바위솔이 자구가 막 나오네요. 이 캥거루는, 캥거루 바위솔은 다시 심어야 될란가 봐요. 가운데가 이 거름기가 너무 있었나 봐요. 이게 다시 그냥 심어서 마사를 더 많이 섞어서 심어야 되겠어요. 피피, 이 체리 바위솔, 이렇게 붉은 바위솔, 음, 능견 바위솔 자구 띄어서 여기다 옮겨 심었습니다. 이렇게 능견 바위솔, 삼색 바위솔, 이렇게 이렇게 생기고요. 뻥이비름 약탕기에다가 어, 일리엄, 예, 일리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많이 활짝되어 있어요. 단단해지고 목도리 눌렀어요. 자구가. 그러죠? 이렇게 막 목도리 눌렸죠. 요 브론즈, 브론즈, 이런 식으로 여기다도 연화바위솔 이렇게 심고 가운데는 붉은 바위솔, 돌단풍, 초이스. 초이스가 하나가 물렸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뽑아냈어요. 이 자리를 옮겨야 되겠어요. 이 한 자리를 다른 장소로 옮겨줘야 되겠어요. 이게 집, 비가 많이 오고 하면 이 집수랑물이 이 자리로 원래는 이쪽으로 떨어지거든요. 바닥으로. 그래서 거기다 이쪽으로 떨어지는, 이쪽으로 떨어지는데 그냥 세게 비바람 치면서 그냥 비가 많이 오면 이쪽으로 떨어져 갖고 집수랑물이 완전히 진탕을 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한 줄을 싹 옮겨야 되겠어요. 예, 능견 보세요. 이 능견이 이거 보세요. 예, 이거 보세요. 제 주먹보다 커요. 예. 진짜 이렇게 크네요. 말도 크네요. 예, 노즈봉황. 노즈봉황도 참 이뻐졌어요. 예. 예. 노즈봉황. 용월. 용월도 활짝이 잘 돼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게 학독이거든요. 저게 지금 이 노즈봉황 심은 거 그게 학독이에요. 제가요 물구멍 내 갈고 내서 이거 심은 거예요. 능건 심은 것은 이거는 시루랍니다. 옛날에 저희 집에서 여기 이 시루에다 떡에 먹고 그랬어요. 그 밑에 있는 건 물동우, 물동우고요. 이 시루는 진짜 저희 집에 옛날부터 있던 거예요. 그리고 저희 집에서 떡 여기다 제사 때 떡 해서 먹고, 옛날에는 방앗간도 그렇게 없었고 그랬어요. 그래갖고 쌀을 불려서 어, 도구통, 이게 나무 도구통이에요. 이게 절구통.
여기다가 쌀을 빻아서 어, 절구, 절구대. 여기 절구대 이거. 찢는, 찢는 절구대. 그, 거기 이 절구통 여기다가 빻아서 이 시루에다가 떡해 먹었어요. 옛날에는. 떡해서 시루떡 해서 제도 지내고 그랬답니다. 저희 집이. 저희 집이 종갓집이었거든요. 종갓집. 근데 지금 이렇게 능견이 그 자리에 자리 잡고 있네요. 말도 되게 크네요. 이 능견이. 저희 집에 한 십 년은 넘게 있었어요. 이 능견이. 신경도 안 썼더니 옛날에는 막 쭈글쭈글 그냥 말라갖고 있었거든요. 그래도 안 죽어요. 눈 쌓이고 막 얼고 해도 안 죽어요. 독해요. 이거 보세요. 포, 포토네 네드, 포토네드. 이것도 이쁜 것 같아요. 자구가 막 이렇게 나오고 이런 식으로 막 나오고 이렇게. 이런 일반 항아리가 아니죠. 이게 반절 쪼개서 주병으로 썼는지 주병을 갖다가 좀들이 쌀을 갖다 모아 갖다 모아두기도 하고 그랬죠. 여러 가지로. 예. 반절 이렇게 쪼갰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위솔을 심어 주었답니다. 이렇게 다 항아리 엎어놓고 이거 보세요. 거미줄 바위솔 자구가 막 나오고 있어요. 응. 거미줄 바위솔. 이것도 시루랍니다. 시루가 많아요. 지금 이 자리만 해도 시루가 몇 개 있나? 저 하나, 저쪽 거 둘, 셋, 이거. 이것도 시루예요. 이것도 넷. 여기만 해도 이것까지 다섯 개네. 시루가 말도 되게 많네. 이 연화바위솔 보세요. 이렇게 자구가 많이 나오고 이렇게 활짝이 돼 있답니다. 여기가 집시락물 떨어 지금 불구려네 거기는.
이렇게 돼 있답니다. 네. 지금 이것도 노랗게 꽃이 폈어요. 응. 지금 아침이라 꽃봉오리가 이게 오므라져 있는데 낮에 되면은 다 활짝활짝 다 핍니다. 요것도 오므라져 있죠. 햇빛이 나오면 다 활짝 피고 있습니다. 예, 큰 선화 보세요. 엄청 큽니다. 자구가 그냥 막 나오고 있어요. 정신없이 나오네요. 요 뒤에도 뒤에 자구가 그냥 막 나와 있어요. 자구 띄어서 다시 옮겨 심어야 되는가 봐요. 뒤둥그라지겠어요, 이 모주가. 예, 꽁에비름 옛날 밥그릇에. 제가 이 집에 어, 종갓집이라고 했잖아요, 아까. 이 집에 시집 올 때만 해도 저 밥그릇에다 밥 퍼서 담아서 먹었답니다. 엄청 커요, 밥그릇. 그 밥그릇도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퍼디를 이게 떠서 이게 담아서 드릴 때 수근이 그냥 위에 올라가는 밥이 속에 들어가는 밥보다 더 많아요. 그렇게 밥을 많이 먹었답니다, 옛날 사람들은. 놀랬어요, 제가 처음에 시집 와갖고. 뭔 밥을 저렇게 많이 먹나 하고. 저는 서울서 이쪽으로 시집을 왔거든요. 선셋, 선셋도 자구가 막 둘렀어요. 이게 햇빛을, 햇볕을 제대로 그냥 받고 있거든요, 여기가. 그래서 이 색깔이 좀 누래서 물러나 하고 만져봤더니 단단해요. 너무나 햇빛이 강하게 쬐니까 그런 것 같은가. 이 화면하고 직접 보는 거하고 틀리네요. 화면이 빨간색이 더 진하게 그냥 짙은 색으로 나오네요. 주얼리. 이거 옮겨, 어, 다른 장소를 옮겨야지. 여기 집시락물이 거의 떨어져서 지금 패였어요.
여기요. 블랙탑. 블랙탑도 자구가 막 나오고 있죠. 이렇게. 블랙탑. 이것도 술 항아리인가 봐요. 이게는. 이거는 큰데 이거하고 이 큰 선화 이거하고 지금 반절 쪼개서 이렇게 심었어요. 이렇게. 아, 그리고 이 선셋. 선셋 이것도 항아리. 이거는 이것도 항아리 반절 쪼개서 이거는 밑부분이고 이 위에 부분은 저기 저기 있어요. 이따 보여드릴게요. 음, 그리고 이게 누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아니, 누주란다. 블랙탑. 누주는 여기 있습니다. 음, 누주. 이런 식으로. 이거는 항아리 뚜껑. 항아리 뚜껑 위에다 약탕기 올려서 약탕기 속에는 돌단풍 이런 식으로 심어져 있습니다. 이 어파인 보세요. 어파인 여기 집시렁물 떨어져고 패였어요. 흙이 이렇게 패였어요. 그래서 자구가 막 뺑뺑 돌아서 나오죠. 이거 보세요. 솔방울. 솔방울 이 자리도 지금 집시렁물 떨어져서 패이고요. 옮겨줘야 되겠어요. 이렇게 나는 비 안 맞는다 해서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배치를 해놨는데, 비가 조금씩 오는 것 같은 것은 안 맞아요. 근데 비바람 치면서 그냥 막 난리 내면서 비가 올 때는 그냥 저 창문 안까지 그냥 창문까지 위에까지 그냥 막 들이치는데, 여기 호랑이 발톱, 호랑이 발톱이에요. 아직 어려서 자구는 아직 안 나오고 있어요.
얘는 피피, 피피 이렇게 자우고요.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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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짝이 돼갖고 어, 주병에다가 제가 이 주병을 잘라서 이 꽁이 비름을 거기다 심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거 보세요. 돌 절구통 옆에 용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심어져 있답니다. 이렇게 이렇게. 백합 아직 이거는 피지 안 폈어요. 이렇게 생긴 건 전 전부 다 백합이라고 부르네요. 다른 이름이 또 있겠죠. 예, 꽁의 비름, 미니장미, 수련. 꽃이 펴갖고 졌어요. 한번 꽃이 펴갖고 졌어요. 예, 꽃기린, 꽃기린이 활짝 폈죠. 이렇게. 여러분, 이쁜 우리 저희 연꽃, 연꽃이 하나 피었답니다. 꽃이 지금 저 핀 거 연꽃이 지금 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색상이 지금 안 이뻐요. 지고 있, 있으니까 막 필 때는 이쁘거든요. 근데 몇 개 맺었어요. 이렇게 맺어 있죠. 여기도 이렇게 맺어 있죠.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맺어 있고 여기도 이렇게 맺어 있고 많이 맺고 막 올라와요 지금. 이 연꽃은 귀해요. 이 화원이나 이런 데 가면 별로 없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이 연꽃을 어, 어느 관광 가갖고 절에 갔을 때 씨앗을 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발화를 시켜서 이게 심어준 거랍니다.
그렇게 흔치가 않아요. 이거 보세요. 짠, 이쁜 꽃. 이게 난타나 활짝 폈습니다. 지금 이것도 피고, 이건 아직 지금 매점만 있네. 지금 이것도 좀 이따 피겠죠. 막 맺어 있게만 이뻐요. 이거는 펴 있고, 펴 있고, 저것도 이렇게 펴 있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거 보세요. 수련. 지금 매, 이 봉오리죠. 이거 꽃 맺었죠? 이거는 불그레 허니 또 이쪽에는, 이쪽에도 이거는 폈다가 지금 지는 거예요. 일찍 폈었어요. 수련. 불그레, 불그레하니 이쁘답니다. 이렇게 하여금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음. 연화바위솔 이렇게 항아리 엎어놓고 이렇게 심었는데, 이거는 항아리 반절 아까 저기서 쪼갰다 있잖아요. 반절 반절 잘라서, 이거는 잘라서, 이건 웃부분이에요. 여기가 지금 입구에 입구. 이런 식으로 잘랐습니다. 이게 다른 고수님들은 보면은 이 항아리를 참 이쁘게 멋지게 그냥 잘라서 진짜 작품을 멋지게 만들어서 전시해 놓고 했더라고요. 근데 저는 여자라 그라인더 그걸로 이렇게 잘랐는데 자르면서 무서웠답니다. 그래도 다른 사람, 이 근방 사람은, 제 친구들은 못해요. 무섭다고 그거 만지도 만져도 못 봐요. 이렇게 적어보세요. 이렇게 음. 미니 장미. 음. 꽃은 이런 다른 꽃은 대부분 많이 쳤죠. 저런 것만 남아있지. 음.
어, 붉은 바위솔이야. 이렇게 항아리 큰 거 엎어놓고. 아까 처마 밑에 있는 바위솔들 이 장소로 옮겨야 되겠어요. 이 장소로. 이 장소로 옮겨서 아예 비 맞으라고 이쪽으로 나와야 되겠어요. 어. 예, 목수국인데요. 맺었어요, 꽃이. 이렇게 이렇게 맺었어요. 목수국. 이런 식으로 제가 지금 걸어가고 있는 것은 어, 저 수국 보여드리려고 지금 이렇게 걸어가고 있답니다. 자, 이거 보세요. 자, 수국 활짝 핀 수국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폈습니다. 활짝 폈습니다. 이렇게 폈습니다. 수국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폈습니다. 이게 꽃이 변해요. 다시 이제 붉어져요. 이게 남색으로 싹 변했다가 또 붉어져요. 이렇게 펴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끊을게요. 건강하세요.